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보지 말고 주세요. 있어요. 있어요. 210. 자, 일단 앞뒤 번호 앞인지 뒤인지는 모르겠는데 214번.
아니지, 앞뒤로 하면 가운데가 누군지 알지.
3명 다 17입니다. 17에 앞으로 오세요. 17에 오세요. 아, 잠깐만요. 17에 다 나와보세요. 다 나와보세요. 이 중에는 400만원짜리 쇼파가 있어요. 17에 다 나와보세요. 자, 17에 다 나와보세요. 여자는 들어가세요. 자, 성이 박씨도 들어가세요. 임씨 들어가세요. 최씨 들어가세요. 여기 회장이 누구예요?
화분은 누가 해왔대? 네? 화분은 누가 해왔어?
시켰어요?
어?
시켰어.
자, 400만원짜리 쇼파 발표하겠습니다. 대망의 번호는
예, 아니야.
누가 가져갔대?
사무국장 아니야.
어? 화분 누가 가져가요?
저랑 눈이 마주치신 분입니다. 하나, 둘, 셋, 넷. 김동우 17에 213번, 213번 김동우. 그 다음에 앞번호 17에 김하기, 김하리, 214번 유성순. 세 명에게 오늘 축하드립니다. 야, 오늘 12회, 13회, 16회, 17회, 18회 전부 다 개탔습니다.